오늘은 성탄절입니다. 성탄의 기쁨과 축복이 여러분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기 예수의 탄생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연합 예배로 드리는데 유치부 아이들은 일찌감치 이렇게 퇴장을 시켰습니다. 그 아이들이 함께 있는 것이 너무 이렇게 힘들 것 같아서 유치부는 따로 이제 예배를 드리라 그랬고요. 아동부부터 학생부, 청년부까지 같이 예배를 드리는데 아동부 아이들한테 제가 부탁을 할게요. 목사님 부탁할게. 여러분이 끝까지 예배를 잘 드리면 예배 끝나고 나갈 때 아주 좋은 구디백을 줄 거예요. 예, 유치부하고 아동부를 위해서만 준비했으니까 예배 잘 드린 아이들만 주겠습니다. 여러분 잘 참을 수 있죠? 네, 잘 참으면 목사님 설교를 빨리 끝낼 테니까 <laughs> 잘 참아주면 좋겠습니다. 크리스마스 하면 굉장히 바쁜 시간이죠. 왜 바쁘십니까, 여러분? 선물 준비 때문에 바쁩니다. 크리스마스 그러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것이 아마 선물일 거예요. 아이들은 무슨 선물을 받을까 고민하고 어른들은 무슨 선물을 줘야 되는가 고민하죠. 모두가 다 선물 때문에 힘들어합니다. 감사한 마음을 나누기 위해서 선물한다는 것은 참 좋은 것이지만 그것만을, 문제는 이것만 신경 쓰다가 성탄절의 주인공이신 예수님을 소홀히 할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정말 기억해야 되는 예수님은 쏙 빼놓고 선물만 막 생각하다가 끝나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다는 겁니다. 이 부분을 좀 더 조심하기 위해서 오늘은 우리가 집중해야 될 분이 누군가, 성탄절에 우리가 생각해야 될 분이 누군가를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읽은 말씀은 밤중에 양을 치던 목자들에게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전했던 천사의 메시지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 천사의 메시지는 아주 분명합니다. 혼란스럽지 않고요, 복잡하지 않고 아주 분명해요. 어디에 집중해야 될지를 우리가 분명히 말씀하시는데 이 말씀 보세요. 다시 한번 2장 11절 크게 읽겠습니다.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아멘. 여기서 누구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까? 예수님에 대해서 말하고 있어요. 예수님. 예수님 때문에 성탄절이 기쁜 날이다, 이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성탄절이 기쁜 것은 학교를 안 가서 기쁜 것이 아니고 또 홀리데이라서 기쁜 것이 아니죠. 왜 기쁩니까? 예수님이 태어나셨기 때문에 기쁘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성탄절은 예수님에게 포커스를 하는 날이에요. 예수님에게 포커싱하는 날입니다. 왜 예수님에게 포커스를 해야 되느냐? 예수님이 가지신 이름 때문에 그래요. 여기 11절에 보면 천사가 세 가지 이름을 가르쳐 줍니다. 이 세 가지 이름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께 집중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 이름은 뭐냐면 구주, 그리스도, 주님이란 이름이에요. 우리는 이름을 하나밖에 갖고 있지 않지만 예수님은 이름을 굉장히 많이 갖고 계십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이렇게 예수님을 향해서 얘기했어요. 기묘자라, 모사라, 영존하시는 왕, 전능하신 하나님, 이렇게 예수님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천사는 또 임마누엘이라고 예수님의 이름을 알려주었죠. 오늘 나오는 이 누가복음에서는 천사가 예수님의 이름을 세 가지로 알려줬어요. 구주, 그리스도, 주님, 이 이름을 가르쳐줬습니다.
이 이름 속에는 예수님이 어떤 분이고 예수님이 무엇을 하신 분이고 그리고 우리 가운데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다 담겨져 있는 이름입니다. 우리가 예수님께 집중하려면 이 이름의 의미를 잘 아셔야지만 집중할 수 있어요. 제가 이 내용을 설명드릴 텐데 그 전에 먼저 이 그림을 한번 보세요. 이 그림. 아까 우리 학생부가 그린 그림보다 조금 못하죠. <laughs> 이 그림 보세요. 이 그림은 안토니오 반다이크가 그린 Nativity란 예수님의 탄생이라는 제목의 그림입니다. 예수님의 탄생이라는 주제는 기독교 성화에 있어서 아주 굉장히 중요한 주제였습니다. 이 그림을 그릴 때, 이 주제에 대한 그림을 그릴 때 항상 지켰던 원칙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뭔지 아십니까? 예수님의 탄생을 그릴 때 항상 지켰던 원칙이 한 가지가 있어요. 그 원칙은 뭐냐면 이 그림에도 나타나는데 예수님을 중간에 배치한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정가운데 배치한다는 거예요. 왜 그랬겠습니까? 우리 아동부 아이들 그거 알겠어요? 왜 예수님을 가운데 배치했을까? 이유가 뭘까요? 예, 한번 대답해 보세요. 예, 모르는구나. 예. 왜 배치했냐면 예수님을 잘 보라고 가운데 둔 거죠. 예수님에게 집중하라고 둔 거예요. 예수님에게 포커싱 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그림을 보시면 여러분의 시선이 어디로 딱 집중이 됩니까? 아기 예수님께로 집중되지 않습니까? 이것이 작가의 의도였어요. 예수님이 그림의 중간에 딱 위치하듯이 우리 마음 중심에도 예수님이 계셔야 된다. 우리 마음 중심에 계셔야 된다는 것을 암시하려고 이런 그림을 그린 거예요. 여기 뭐 지푸라기도 있지 않습니까? 지푸라기 그 옆에 아마 어두워서 잘 보이지 않지만 말 얼굴이 그려져 있어요. 예수님이 어디서 태어나셨다는 것을 의미하겠습니까? 마구간에서 태어나셨다는 걸 의미하죠. 혹시라도 다칠까 봐 이 어머니 마리아가 이 아기 예수를 이렇게 오른팔로 감싸 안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그림은 아주 평범해 보여요. 보통 아기와 똑같은 모습으로 보이는데 이 아기에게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이유, 그것이 뭐냐면 천사가 알려주었던 세 가지 이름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그 이름 뭐냐면 첫 번째가 그리스도죠. 그리스도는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는 뜻입니다. 그리스도란 이름은 헬라어 단어이고 이 히브리어로 말할 때는 메시아라고 부릅니다. 구약 성경에서는 메시아라 나오고 신약 성경에서는 그리스도라고 나오죠. 근데 메시아와 그리스도는 같은 말이에요. 예수님을 가리켜서 예수 그리스도라고 부르는 것은 예수님은 그리스도다, 예수님은 메시아이시다, 이런 뜻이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약속을 주셨죠. 메시아가 오실 때 어디를 통해서 오시냐면 다윗의 후손을 통해서 오신다고 그렇게 약속을 주셨습니다. 그 메시아가 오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고 자유를 주실 것이라고 약속을 주셨습니다. 그 말씀을 믿고서 모든 백성이 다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천사가 딱 나타나더니 이 아기가 그리스도다 이렇게 설명해 준 거예요. 이 아기가 바로 그 오실 메시아이다 라고 설명을 해 주었다는 겁니다. 11절에 있는 말씀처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다윗의 동네, 메시아가 태어나면 다윗의 후손을 통해서 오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다윗의 동네라는 말을 딱 들었을 때 아, 이분이 메시아이구나 직감했을 겁니다. 여러분 얼마나 기뻤겠어요. 그토록 고대하던 메시아가 오셨으니까 얼마나 기뻐했겠습니까? 목자들 가슴이 막 뛰기 시작했을 거예요. 이 아기 예수님께 집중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두 번째 천사가 알려준 이름은 주라는 이름이에요. 주. The Lord라는 이름이죠. 주님이란 뜻입니다. 주는 주인이란 뜻이에요. 무엇에 대한 주인이란 뜻이겠습니까? 이 세상 모든 것에 대한 주인이 되신다는 뜻이에요. 세상 역사를 주관하시고 심판하시는 그런 권능을 가진 주님이 바로 예수님이다, 이런 뜻입니다. 이 이름대로 예수님은 바람과 파도가 일어날 때 그것을 향해서 잔잔하라고 명령하셨고 파도가 잔잔해지지 않았습니까? 병든 사람을 치유해 주셨고 또 죽은 사람을 살려내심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이 생명의 주님이 되셨음을 나타내셨어요. 주님이란 이름 속에는 우리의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분이란 뜻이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이 이름을 부르는 사람에게는 구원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것이에요. 한번 이 말씀 보세요. 로마서 10장 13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아멘. 예수님의 이름을 부를 때 구원을 받을 수 있는 이유는 예수란 이름 속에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렇고 그 예수님이 우리의 주님이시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구원하실 능력이 예수님 안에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그 말씀이에요. 또 한 구절 보세요. 10장 9절인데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예수를 주로 시인한다는 것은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다라고 인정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내 마음속의 주인입니다라고 인정하는 그런 뜻인데 그렇게 할 때 무슨 일이 일어나는가? 9절 마지막에 보시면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니, 주님을 내 마음속에 모시면 구원을 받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죄로부터 구원을 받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은혜를 얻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내가 주인이 되려 하지 않고 내 마음속에 주님, 내 마음의 중심을 주님께 내어드리게 될 때, 다시 말하면 주님께 우리의 모든 것을 집중하게 될 때 내 인생이 달라지는 놀라운 축복을 우리 가운데 주신다는 것입니다. 성탄절은 이것을 확인하는 날이 성탄절이에요. 내 인생의 주인이 누군가를 확인하는 날이 성탄절이에요. 아, 오늘 우리 아이들에게 무슨 선물을 줄까를 고민하는 날이 성탄절이 아니라 내 인생의 주인이 누군가를 확인하시는 날이 성탄절이에요. 우리 자녀들도 마찬가지죠. 오늘 엄마가 나에게 무슨 선물을 줄까? 그걸 막 기대하는 것뿐 아니라 내 인생의 주인이 누군가를 확인하는 날이 성탄절이에요. 여러분, 여러분 인생의 주인은 누구십니까? 예수님입니까? 아니면 여러분 자신입니까? 이것을 확인하시는 날이 되셔야 돼요. 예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시다는 것을 확인하시고 그 주님을 주로서 고백하는 날이 성탄절이 되어야 되는 것이에요. 우리가 예수님을 주로 고백했기 때문에 이 자리에 앉아서 예배드린 것 아닙니까? 이것처럼 예수님이 주인이신 것을 확인하시고 예수님께 집중하시는 그런 날이 되셔야 하는 겁니다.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내가 계속해서 주인 노릇을 한다면 잘못된 것이죠. 잘못 믿는 겁니다. 올바로 믿는 것이 아니에요. 주님이 주시는 인생의 축복을 그런 사람은 경험할 수가 없어요. 예수님을 내 인생의 가장 중요한 분, 나를 가장 좋은 것으로 인도해 주실 분이라는 것을 믿고서 내 모든 것을 맡기게 될 때 그 인생의 축복의 인생으로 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에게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하셔서 이 놀라운 축복이 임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세 번째 말씀은, 세 번째 내용은 구주란 이름이에요. 예수님은 우리를 죄로부터 구원하러 오신 구세주가 되신다는 그런 뜻입니다. 어떻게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습니까? 우리 죄를 대신하셔서 십자가에 달려서 희생제물이 되심으로 우리의 죄값을 다 용서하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주로 믿기만 하면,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라고 믿기만 하면 우리에게 구원의 영생의 선물이 우리에게 주어지게 되는 거예요. 성탄절에 태어나신 예수님은 보통 아기가 아니었습니다. 이 위대한 구원 사역을 감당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던 구세주셨고 메시아 그리스도였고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신 주님이었어요. 그럼 다시 한번 이 그림을 보세요. 이 아기가 그렇게 위대한 사역을 감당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분이에요. 여러분, 그럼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위대한 일을 감당하러 오신 예수님이라면 좀 더 이렇게 특별하게 그렸어야죠. 뭐 이렇게 팔에 이 근육도 집어넣고 뭔가 좀 특별하게 그렸어야 되는 건 아니겠어요? 그래서 이 모습은 너무너무 평범하게 그렸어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너무 평범해요. 지금 천사들이 선포했던 그 위대한 이름을 이 아기 예수님의 모습 속에서는 잘 찾아보기가 힘듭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보이십니까? 그 천사들이 선포했던 그 위대한 세 가지 이름이 이 아기 예수님의 모습 속에서 보이세요? 보이지가 않죠. 이 모습엔 그 모습이 보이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런 이름보다는 이것이 맞아요. 정반대로 나약해 보이죠. 연약해 보입니다. 힘이 하나도 없는 모습처럼 보여요. 이 그림만 봐서는 어떻게 이 아기가 그 위대한 일을 감당하실 것인가 상상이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하나님의 방법이 숨겨져 있는 거예요. 이 아기의 모습 속에는 도저히 그를 이루어낼 것 같은 힘이 보이지 않는데 이 안에 하나님의 뜻이 숨겨져 있어요. 하나님의 뜻은 이 땅을 공격해서 무너뜨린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은 이 땅을 구원해내는 거예요. 이 땅을 살려내는 것이 회복해내는 것입니다. 그것은 어떻게 하느냐? 그 구원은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사랑과 희생으로만 이루어지는 거예요. 우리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서 자기 자신을 희생하시는 그런 사랑으로만 이 구원은 완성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그림은 바로 그러한 희생과 사랑의 모습을 담아서 표현해서 그린 그림이에요.
이 땅을 구원하기 위해서 오신 그 섬기러 오신 예수님의 모습을 그린 그림입니다. 강한 이미지가 예수님께는 필요하지가 않다는 얘기예요. 연약한 모습이지만 이것만으로도 충분하다, 그걸 표현해주는 그림입니다. 여러분, 이 그림을 보시면서 제가 시를 한 구절 읽어드릴 테니까 한번 들어보십시오. 그렇게 되면 연약한 예수님의 모습 속에 숨겨져 있는 위대한 능력을 발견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 시는 영국 시인이었던 로버트 사우스웰의 시입니다. 난지 며칠 안 된 이 작은 아기가 사탄에게 사로잡힌 양떼를 빼앗으러 오셨네. 아기 예수님도 추위에 떨지만 온 지옥은 주님이 오심으로 진동하도다. 이렇게 연약하고 아무 무기 없이 주님은 지옥의 문을 기습하리라. 싸움터에서 주님은 눈물로 싸워 이기시네. 주님의 맨가슴은 방패가 되고 주님의 대포는 아기 울음소리며 주님의 화살은 우는 눈으로 되어 있네. 주님의 군기는 추위와 궁핍, 연약한 육신은 주님의 군마. 이건 참 멋진 시 아닙니까? 저는 이 부분이 참 마음에 들었어요. 이렇게 연약하고 아무 무기 없이 주님은 지옥의 문을 기습하리라. 이 부분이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연약한 아기로서도 충분하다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이 가지신 무기는 연약함이라는 것이죠. 우리 예수님이 가지신 무기는 허약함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것만으로도 충분하다는 거예요. 지옥의 문을 흔들기에 충분하다는 거예요. 자신을 희생하셔서 하나님의 뜻인 구원을 완성하신 그 예수님의 모든 모습, 주님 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잘 표현해주는 그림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천사들은 이 연약한 아기를 보고서 뭐라고 불렀냐면 구세주 주님 그리스도라고 불렀어요. 여러분, 이제 보이시지 않습니까? 이 연약한 아기 그림 속에 담겨져 있는 그 구원자 되신 주님의 모습이 보이지 않으세요? 이제 분명히 보이실 거예요. 이 아기 예수님이 여러분과 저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에요. 그래서 누구든지 이 예수님을 믿고서 마음속에 영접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놀라운 권세를 우리 가운데 주시는 줄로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인생에 달라지는 축복을 우리 가운데 베풀어 주시는 거예요. 아직까지 이 예수님을 마음속에 영접하지 못하는 분들이 혹시라도 계신다면 오늘 이 시간에 이 예수님을 영접할 수 있길 바랍니다. 아직까지도 예수님을 잘 몰랐던 분들이 계시다면 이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가 되시고 주님이라는 사실을 믿고 받아들이셔서 여러분의 인생에 새롭게 변화되는 축복이 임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성경은 천사들의 소리를 들은 목자의 반응을 설명합니다. 15절 말씀 보세요. 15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천사들이 떠나 하늘로 올라가니 목자가 서로 말하되 이제 베들레헴으로 가서 주께서 우리에게 알리신 바 이 이루어진 일을 보자 하고. 아멘. 여기서 목자들의 반응을 두 가지 동사로 설명하는데, 하나는 가자 이런 뜻이 가서라는 동사고, 또 하나는 제일 끝에 나오는 보자라는 동사예요.
이 두 가지 동사, 가자, 보자, 이 두 가지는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예수님께 집중하고 있는 그들의 태도를 설명합니다. 가자, 그리고 보자. 그리고 16절, 이어지는 16절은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하는데, 빨리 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누인 아기를 찾아서, 빨리 가자 말하고 있어요. 천천히 가지 않는 거고 그냥 머뭇머뭇 거리는 것이 아니라 아주 빨리 가자 이렇게 얘기합니다. 왜 빨리 가겠습니까? 누굴 보기 위해서 그렇습니까? 예수님을 보자는 거예요. 예수님을 빨리 보러 가자 이렇습니다. 여러분, 이 부분이 중요한 부분이에요. 이 부분이 중요한 부분이에요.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바로 알게 되면 모든 것을 제껴두고 그분께 집중하게 된다는 겁니다. 이 부분이 중요한 거예요. 예수님이 누구신지 알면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예수님께만 포커싱하게 된다는 거예요. 목자에게 중요한 일이 뭐겠습니까? 목자에게 제일 중요한 일은 양치는 일이에요. 지금 천사들이 나타난 때는 한밤중이었습니다. 이 한밤중에 목자가 없으면 이 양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어디론가 다 흩어져 버리지 않겠습니까? 가장 중요한 일이 양을 치는 일인데도 불구하고 이 목자들은 아기 예수님을 보기 위해서 빨리 뛰어갔어요. 조금 더 머뭇거리지 않고 뛰어갔어요. 양보다도 주님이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지금 이 순간에는 양치는 일보다도 주님께 경배하는 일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모든 것을 내려두고서 빨리 뛰어갔어요. 자기 인생을 바꿔놓으실 주님이 탄생하셨는데 그 소식을 들었는데 가만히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예수님께로 달려간 거예요. 모든 것을 제쳐두고 예수님께 집중하기 시작했어요. 저는 오늘 우리에게도 이 모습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에게도 이 모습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여러분이 예수님을 구원자, 나의 주님이라고 믿는다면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일은 주님께 집중하는 거예요. 주님만 바라보시는 거예요. 양치는 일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양치는 일도 그것보다 중요하지 않아요. 여러분, 선물을 고르는 것, 내가 어떤 선물을 받을 것인가 기대하는 것, 그것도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것보다 더 중요해요. 다른 어떤 일보다도 주님께 집중하는 것보다 위대한 일은 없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이곳에서 예배하는 것처럼 우리 모든 삶이, 우리 평생의 삶이 주님만 바라보시고 주님께만 집중하는 그런 삶이 되어야 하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지금도 바깥에 얼마나 많은 사람이 돌아다니고 있습니까? 오늘이 그 크리스마스 선데이임에도 불구하고 정말 교회를 1년에 한두 번만 나오는 사람은 그래도 오늘 나와서 예배를 드리는데 그마저도 안 하는 사람들은 지금 바깥에서 얼마나 다른 일 가운데 바쁘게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 성탄절은 많은 사람들이, 세상 사람들은 성탄절을 보내면서 예수님 대신 다른 일로 즐거워합니다. 다른 일 가운데 집중하느라 바쁘게 시간을 보내요. 그러나 우리는 여러분, 그러나 우리는 그렇게 할 수가 없죠. 우리는 예수님을 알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예수님 때문에 기뻐해야 되고 예수님 때문에 즐거워해야 됩니다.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그 예수님을 기억하면서 그 예수님께만 집중하는 거예요. 선물 사시는 거 중요합니다. 가족들과 함께 시간 보내는 것 중요해요. 그러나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주님을 묵상하는 거예요. 이 예수님이 어떤 의미가 있는가를 기억해 보는 거예요. 연약한 아기의 모습으로 나신 이 예수님, 이 모습 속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을 묵상하는 일이야말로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그 예수님이 오늘 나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없는 것입니다. 이 의미를 깊이 생각하시고 확인하시는 그런 성탄절이 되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탄절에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오신 예수님을 기념하는 날이라면 우리는 예수님께 더 많이 집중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예수님으로 인해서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사람들이 되었다면 우리는 예수님을 더 많이 묵상해야 되는 것입니다. 주님의 탄생이 나에게 과연 어떤 의미가 있는가를 깊이 생각하셔야 됩니다. 이런 자에게 성탄의 기쁨과 축복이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번 한 주간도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고 그리스도가 되시고 주님 되시는 이 예수님께만 집중하심으로 말미암아 성탄의 기쁨이 여러분 가정에 충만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